오늘은 칼로리 소모가 많은 운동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. 첫 번째, 러닝. 러닝은 전신을 다 활용하여 근육을 강화하고 유산소 운동으로 대량의 칼로리를 소모하는 효과가 있습니다. 30분 기준 약 300kcal. 두 번째, 수영. 수영은 근육을 균형 있게 발달시켜주며 수영 자체가 전신 운동이기 때문에 칼로리 소모 효과가 뛰어나요. 30분 기준 약 350kcal. 세 번째, 사이클링. 자전거를 타면 하체 근육을 강화하면서 대퇴사두근이 발달해 칼로리를 소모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. 30분 기준 약 250kcal. 네 번째, 필라테스. 필라테스는 근력과 유연성을 향상시키는 운동으로 근육을 강화하면서도 칼로리 소모 효과를 얻을 수 있어요. 30분 기준 약 250kcal. 다섯 번째, 계단 오르기. 계단 오르기는 전신을 사용하여 근육을 활용하고 유산소 운동을 병행하여 칼로리를 많이 소모할 수 있는 운동입니다. 30분 기준 약 180kcal. 이렇게 다양한 운동을 통해 건강을 챙기면서 칼로리 소모 효과를 높일 수 있습니다. 취향에 맞는 운동을 선택하여 꾸준히 실천해보세요. 함께 건강한 삶을 즐기며 더 나은 모습으로 건강과 아름다움을 유지해 나가는 것이 중요하답니다. 이상으로 칼로리 소모가 많은 운동 5가지에 대해 알아봤습니다.